예.
고방의학 오 회분 합니다. 고방의학 오 회분은 맥진에 관한 내용인데, 맥은 이제 우리가 오장육부가 어떻게 지금 균형이 맞아 떨어지고 있나를 감지하는 맥법이 아까도 잠깐 얘기 드린 적이 있지만은, 에, 원래 황제내경 소문의 그 오맥법, 또 어, 난경에 나오는 또 삼부 구맥법, 이렇게 두 가지는 난경에는 그 두 가지 오맥법과 삼부 구맥이 다 표현되어 있어요. 하지만은 내가 임상을 해봤을 때는 삼부 구맥법으로 알기는 굉장히 나는 능력이 부족이더라고. 그래서 그 내경에 나오는 내교정미론과 옥기증장론에 나오는 오맥법을 사용하니까 굉장히 수월하게 감지할 수가 있어요. 어, 폐심, 어, 폐심비 간신의 상태를 극명하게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에, 맥의 모습들을 표현한 내용들인데, 잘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읽어보시고 또 환자 볼 때도 잠깐 잠깐 맥을 꼭 찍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한의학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망문문절이라는 대진찰법이 있어요. 그렇게 요란하게 피를 뽑고 방사선을 쬐서 엠알아이를 씌우고 그를 다시 검사하고 세포를 냉동 저 염색해가지고 잘라서 들여다보고 이런 어 굉장히 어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양의학적 그 진단 방법도 있지만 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망문문절이라는 방법이 옛날부터 내려오고 있어요. 그 중에 절진 중에 하나예요. 절진은 진맥만 있는 것이 아니고 복진도 굉장히 중요해요. 고방의가들은. 근데 이제 절진에 대해서 나오는 얘기인데 한번 읽어보시죠. 맥진.
일. 부. 피하에 떠있는 맥, 손가락을 살짝 올려만 놓아도 잡힘. 풍선 같은 고무관의 표면이 뛰는 것 같음.
네. 그러니까 부맥은 위로만 이렇게 많이 뛰니까 조금 누르면은 힘이 그렇게 세질 않다 이 말이에요. 위로 많이 뛴다. 예? 그 부맥이고. 그 다음에 부약맥은 위로 뛰긴 뛰는데 그 뛰는 힘이 그렇게 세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약하다 그래서 그건 좀 누르면은 그건 더 약해지지. 뛰긴 뛰는데 약하게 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부기는 뛰면서 날카로워. 그 뛰는 면, 면이 아주 그 긴장돼 있듯이 나오지. 위로 쳐올리면서도 아주 그 좀 까칠하게 뛴다 이 말이에요. 그거.
그래서 이제 그 표증에는 표증과 표실증, 이래서 표허열, 표, 표허열, 이거는 계지제 쓰는 건데 맥부약, 맥부완, 맥부허가 되는 거고, 표실열은 이제 실증이 되는 거죠. 맥부긴이고 맥부삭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마황제, 갈근제 쓴다 이 말이에요. 어, 갈근제라 그래도 갈근탕이 마황 들어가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계지와 갈근의 차이, 아, 계지와 마황의 차이가 크게 나눠진다 이 말이에요. 표실할 때는 매 마황탕을 쓰고, 표허할 때는 포, 표약할 때는, 그러니까 부약할 때 계지제를 쓴다 이 말이에요. 그거는 계지와 마황의 그 본초 내용이 계지와 마황의 큰 차이점이에요. 이게 계지는 위분의 한사를 치료하고 마황은 영분의 한사를 치료한다 이 말이에요. 어, 이런 내용도 어, 사실은 본초학 책에 나온 것이 어, 황중수라는 사람의 본초 구진이라는 책에 나와요. 그전에는 이런 내용이 별로 없어서 안 나왔어. 마황과 계지 차이가 어, 그냥 이렇게 여기 나온 것처럼 어, 맥에 의존해서 맥부약이고 맥부 아니고 맥부호면 계지제를 쓰고 맥부기고 맥부삭이면 마황제 갈근제를 쓴다 이렇게 나와 있지. 이거 쉽잖아. 아, 위분에 있는 한사를 제거하는 거. 이게 약한 한사지. 영중한사를 치료한다 이 말이에요. 그 깊은 데 있는 차가운 기운을 쫓아낸다 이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마황을 쓰는 거거든. 그러면 왜 조위성청탕에 마황이 들어가느냐? 그게 위안수완 표한병이거든. 그죠? 항상 태음인 간실체질은 상부가 그냥 위완이라고 그랬는데 상부가 추운 기운에 노출돼 있거든. 그래서 땀을 잘 흘려야 돼요. 그래서 그 완실무병 표현해 보면은 태음인은 한액이 통창하면은 완실무병이라는 표현이죠. 태음인은 짬 많이 흘리고 밤에 들어 식은땀 흘리고 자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그걸 망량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건 자기 몸에서 땀을 그렇게 자다가는 안 흘리는데 요새 허한지 땀이 흘리네요. 이러면은 소음인은 허한 거야. 태음인은 허한 게 아니야. 일시적으로 그렇다면 자기 몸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땀을 내는 거야. 근데 그게 하루 이틀 사흘 땀을 내도 해결이 안 되고 계속 난다. 그럼 이제 꺼해진 거지, 그거는. 그럼 이제 조실장에다 녹여놓고 써야죠. 이제 이런 것처럼 그 땀을 내는 것이 병이 아니다 말이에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밤에 자한 도한 하면 무조건 이제 망량 초증 중증 말증, 초증 중증 말증이라는 거는 이제 이재만 선생님 처음에 사용한 처방이고, 계지 황기 쓰다가 인삼 계지 쓰다가 어 승양 있기 부자로 들어가면 부자 육 인삼 관계 부자 뭐 이런 걸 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누기는 하는데 옛날 사람들은 그걸 이제 자한도 아니면은 망량증이다 이래서 이제 보하는 약을 주로 썼잖아요. 근데 태음인은 그렇지 않다. 그 태음인은 뭐 한 달 내내 그렇게 저기 한다 그러면은 이제 보호해야 되겠죠. 이제 물론 거기에는 이제 건율이라는 보약제제도 있고 오미자라는 보약제제도 들어가서 그걸로도 어느 정도 형통이 되지만은 그 뭐 그럴 때는 그렇게 심할 때는 녹용을 써야 되고, 내 환자 중에 지금 창원으로 내려가 있는 분인데 그 할아버지 별명이 비행접시 할아버지야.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죠. 비행접시를 자기 낮에 우리 한의원만한 걸 두 번인가 본 적이 있어. 육이오 때. 자기 혼자 본 게 아니라 수십 명이랑 같이 본 거야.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정신 못 차리고 비행접시 할아버지의 별명이. 왜냐면 그 사람 자기 부인이 아파서 왔는데 부인이 나한테 맡겨놓고 자기는 간호니까 그 비행접시 얘기하라고 정신 못 차려요. 근데 이 할머니가 어느 정도냐면은 패싹 말랐는데 패싹 말랐는데 아침에 요를 열어야 돼. 밤에 얼마나 땀을 흘렸는지. 근데 갈증은 안 나. 물은 별로 안 맥히. 이 중초가 맥혀가지고. 그 사람 장장 구 개월 썼어요. 올 때도 막 이렇게 하고 왔어요. 기운이 없어서 <laughs> 이렇게 왔는데 나중에 이렇게 되더라고. 인삼부자를 막 계속 갖다 붙였지 그냥. 인삼 부자 두 돈이라고 계속 갖다 붙이니까 땀이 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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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지. 나중에 번쩍 일어나더라고. 그럼 이제 창원으로 내려가서 그 비행접시 할아버지랑 부부니까 같이 내려가야지. <laughs> 그런 재밌는 얘기가 있어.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우리 간호원이라고 막 노닥노닥 때리라고 정신 못 차려. 한날 와서 나한테 이거 재미로 얘기하겠는데 뭐 나와도 어때요? 그 하나는 또 오더니 자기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자기가 본 거랑 똑같은 빈 접시가 있더래. 그래서 또 가론이랑 또 내가 무서워가지고. <laughs> 그 할아버지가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 분명히. 자, 그래서 이제 계지제와 마황제의 구분이 정확해야 돼요. 그리고 마황을 쓸 줄 아는 그런 것을 분명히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마황은 육진양약에 속한다. 그래서 오래 묵히면 약효가 좋다. 그리고 그 오래 묵히지 못했으면 수칠에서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거품 일어날 때까지 뒀다가 싹 빼가지고 말려서 써라. 그럼 에페드린 다 빼고 쓰는 거거든. 그러니까 마황은 세 돈 써도 되지. 마황청통탕, 마황청천탕, 이제 뭐 마황 세 돈 들어가 있어. 큰일 나, 이렇게 쓰면은. 요새 그 저 살 뺀다고 젊은 한의사들이 마황 많이 쓰는 걸로 알아요. 뭐 효과도 보겠지만은 잘못 쓰면은 심장이 가슴 밖에서 뛰어 참 한숨도 못 자고 사람이 몰골이 말이 안 되게 돼. 그렇게, 그렇게 너무 약재를 그렇게 편협하게 쓰는 거는 좋지 않아요. 적당한 어, 그람수를 채택해서 써서 썼을 때 충분한 효과가 난다고 봐요. 그래서 마황 계지하고는 참 우리가 잘, 잘 알아야 되고, 어, 마황은 사 그램, 웬만하면 뭐 사 그램 미만이면 충분해요. 사 그램, 삼 그램, 일 그램, 영 점 오 그램까지 나는 임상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정말 표실 해가지고, 어, 뭐, 어, 그런 어떤 그 환자가 온다면은 상한에 걸려서 온병에 걸려서 온다면은 마황 두 돈까지 쓸 수 있겠죠. 하지만은 그런 약은 하루 이틀에 끝내야 되는 약이에요. 그리고 전변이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온병 같은 거는, 에, 온병에 대해서 얘기하는 곳은 아니지만은 그 온병의 마지막 연구가로 책에 나와 있는 것이 온병조변이라는 책이에요. 옥통이라는 사람이 썼는데 그 사람 유이에요. 북경도서관의 사환이었고, 그리고 그 온병에 대해서 얘기한 역대 의가들이 많아요. 오위성이라든지 섭천사 이런 사람들이 쓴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별 그, 그 멋있는 그런 처방들이 없어 사실은. 그리고 금은 사대가들도 사실 온병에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던 흔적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온병에 쓴다면은 사실은 시호갈근, 마황, 계지, 석고 뭐 이런 것 가지고 그 조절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봐요. 어, 그리고 이제 어, 표증맥은 이렇게 그렇게 감별하면 되고, 표한 맥침에는 표한, 표는 하나인데 맥이 심하게 나와. 그럼 부자재를 쓰고, 표가 하나이기 때문에 마황으로 발표시키고 부자, 또 세신으로 온통 발산시키고 뭐 이렇게 쓴다는 거. 여기서는 이렇게만 읽고 넘어가요. 맥에 대한 거니까.
기동이라는 것은 심한 기침이라는 기침 후에 달리기 후에 맥이 부삭하게 금방 이제 뭐 체력이 모자라서 이제 빨리 이 변화상이 나타나는 거, 예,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고, 침은 평상맥이 있는데 이렇게 깊, 그 깊이 눌렀을 때 뛰는 어떤 맥을 침맥으로 대표적으로 봐요. 침맥이라서 깔아앉는 침맥이 아니고 깊게 눌러서 보는 맥을 침맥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침맥 중에서 긴하냐 약하냐 긴 이런 걸로 가지고 어 이제 구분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침맥에서 긴맥이 나오면 대황지제를 쓰고, 그 다음에 침맥에서 약맥이 나오면은 이제 건중탕이나 계지가자탕 쓰고, 침맥에서 진한 맛이 나는데 수증인 경우에는 대황탕 쓰고, 침맥에서 약맥이 나오면서 수증인 경우에는 진무탕 당귀작을 쓴다 이 말이에요. 수증이라는 얘기는 어, 고방은 사실은 어, 사간론 금계요약 이것을 이제 장중윤 선생님이 썼는데, 이 거기에 각 조문에 대한 걸 가지고 약을 쓰긴 너무나 어려워 사실은. 그래서 북경대학에 중, 그 북경대학에 가면은, 아니 북경대학 북경중의대학에 가보면은 그 입구에 좀 들어가면 로비에 장중경 흉상이 이렇게 있어요. 내가 봤어, 그거 삼십 년 전에 가서 북경대학에 가서 봤는데 상한방 잘 못 써, 그 사람. 복진할지 모르. 일본 사람들이 이 고방의학을 굉장히 발전시켜놨어요. 그래서 젊은 한의사들이 그 복치학회 그래갖고 많이 활동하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기립동동이 아버지예요. 이게, 이게 아들이에요. 이 사람이 만병. 요렇게 이제 그 밝혀놓은 거예요. 만병일독소를 기립동동이 제창했고 그 아들인 기립나미가 기혈수를, 여기서 수병이라는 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혈병도 있고 기병도 있고 또 기혈수가 같이 섞인 것도 있고 또 혈수병이 섞인 게 있고 이렇게 있죠. <coughs> 거기서 수병을 얘기하는 거예요. <coughs> 그 다음에 한증은 표한증이 있을 땐 계지 부자재를 쓰는데 상황에 따라서 표한이니까 마황부자세지탕을 쓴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부자탕을 쓰기도 하고, 이한증에는 건강제를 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침, 침맥은 침맥이 어떤 모습이 있으면서 발현이 날 때는 진한 가열로 본다. 아, 그렇게 보고 넘어가요. 근데 그 고방을 실제로 쓰는 거는요, 맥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사실. 소시호탕을 쓰는데 맥을 보고 쓰고, 영계충갈탕을 쓰는데 맥을 보고 쓰고, 소청룡탕을 쓰는데 맥을 보고 쓰고, 사방사심탕을 쓰는데 맥을 보고 쓰고, 안 그래요. 읽고 넘어가요. 왜냐면은 그거는 어떻게 쓰냐면 주증 객증을 나눠서 써요. 구분해서 써요. 주증 객증. 그리고 복진이 완전히 확신을 하는 하나의 척도가 돼요. 그래서 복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넘어가요. 지맥은 느린 맥이고 일 분에 육십 회 이하. 예? 에, 그 다음에 지맥은 부지가 있고 침지가 있고 그럴 거 아니에요? 부한 맛이 나면서 느린 게 있고, 또 꾹 눌렀을 때 나타나는 맥이 있는데 느린 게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은 다 허한으로 와서 부자재를 쓴다. 집에서 한 번 더 상상하고 넘어갈 필요는 있는 정도예요. 그 다음 삭맥은 보다시피 에, 빠른 맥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표현한 건 삭즉열이요 삭즉번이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열이나 기동이라든지 이런 것이 아주 허한 사람들, 조금 움직이면 맥이 막 후닥후닥후닥 뛰거든, 약하니까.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결맥은 이제 여기서 이제 결맥이 이제 두 가지로 나와요. 뒤 밑에 나오네. 결맥. 결맥은 이제 부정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결맥과 대맥이 나오잖아. 이제 이 부정맥이, 결맥은 한마디로 심장에 직접적인 어떤 데미지가 있어서 나오는 맥으로 보면 돼요. 이건 굉장히, 굉장히 치료하기가 어렵지, 난치지, 이거. 그러니까 뭐 심신중격 결손이 됐다든지, 또 전도장애가 됐다든지, 뭐 믹소마라는 병이 있어요. 심장에 혹이 생겼다든지, 이런 거는 뭐 우리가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병이에요. 그리고 결맥은 옛날에 난치요 삭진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만큼 우리가 손대기는 어렵다 이 말이에요. 기질적인 병, 기질적인 형태학적 변형이 와버린 거니까. 또 전도장애는 전기가 모자라는 거지만은 그것도 어떤 기전적인 데미지를 광, 타고날 때부터 받은 거니까.
그럼 이제 뭐 좌심, 좌, 어, 좌심실 전도장애는 이건 전신동맥으로 가는 거니까 뭐 손가락이 파랗고 뭐, 뭐 시꺼멓고 뭐 입술도 퍼렇고 이래. 우심실은 폐동맥으로 가는 거니까 그, 그거는 뭐 좀 숨이 빨리 차고 이런 정도라고 괜찮다 이 말이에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괜찮은데 좌심실 쪽은 뻗대는 다든지 뭐 이런 수를 내니까 뭐 한사가 할 일이 아니고 그럼 저기 해야지. 근데 이거는 감기 후유증으로 나와요. 그럼 많아. 그 대맥인데, 에, 오늘도 왔다 갔는데 내 친구인데 사업하다 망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무지하게 받고 또 당뇨도 심해가지고 비실비실하다가 애가 막 길 가다가도 쓰러지고 벤치에 앉았다 쓰러지고 여기 커피 타고 뒤로 꽉 넘어지고 너 왜 그래 뭐 의식을 잃었다고 뭐 이래. 그 심장 혈관이 다 늘어서 뭐 지지는 수술을 삼성의료원에서 했대. 근데 맥이 어떻게 뛰냐면 쿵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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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쿵닥 뭐 이렇게 뛰어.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얼굴이 하얘져. 너 왜 그러냐? 심장이 안 뛴대. 근데 갑자기 얼굴 팍! 야, 겁나 죽겠더라고요, 진짜로 그거. 근데 맥이 담실이야. 재작년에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어. 돌아왔는데 먹고 살기라고 이거 신경 쓰고 저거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또 나빠지는데 옛날처럼 그렇게 이상하게 쿵닥 이런 건 없어졌고 쿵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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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는 뛰지. 그러니까 결맥도 어디까지 되는지 나 알 수 없어요. 내가 뭐 심장내과 전문의도 아니고 심장병 환자가 하루 종일 오는 데가 곳도 아니고 무슨 대학병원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모르겠는데 그런 걔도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 죽으면 안 되니까 제발 네 천수를 다하게끔만 노력을 하자. 그래가지고 오늘도 같이 점심 먹고 헤어졌는데 어, 요새는 이제 그 이제 다 접고 먹고 살면 되지 않느냐. 접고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조금씩 다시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길은 체질침을 놔주고 체질약을 쓰는 건데 약은 또 안 먹겠다 그러니 어떻게 해. 그래서 침만 놔주고 있는데 상당히 그래도 호전을 본 거예요, 그거. 그거 정말 내가 가늠을 못 하겠더라니까, 맥이. 뭐 이런 부정맥이 다 있나 싶어. 도저히 가늠을 할 수 없는 맥이야, 이거는. 뭐 두 번 뛰고, 저기, 다섯 번 뛰고, 세 번 쉬고, 이런 정도가 아니고, 뭐 이렇게 뛰어. 그건 이케이지를 찍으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겠어. 하여튼 그렇게, 그런 것도 되더라. 그래서 결대맥은 그렇게 보고, 청맥은 역시 상맥으로 보면 돼요. 홍대맥은 크고, 확, 확 그런 거예요.
그렇게 보면 소세맥은 가늘고 약하고 이런 맥이고, 긴맥은 땡땡하게 긴장된 맥이고, 예? 약맥은 그야말로 어, 긴장이 약한 맥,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산맥은 깔깔하다 이 말이죠. 예, 이거는 이제 어혈로 많이 봐요. 뻑뻑하게 느끼죠. 맥이 쑥, 쑥 이렇게 지나가는 게 팍, 팍 이렇게 지나간다고. 그건 뭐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 이게 왜 그 맑은 물이 송송송송 지나가는 게 아니라 막, 이, 막 끈적끈적하게 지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거 이제 어혈 노폐물. 그러니까 어혈이라는 게 혈중 노폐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 담음도 어혈, 이제 수가, 수가 탁해지면은 음이 되고, 음이 더 탁해지면 담이 되고, 담이 더 탁해지면은 어혈이 되는 거예요. 이거 쓰나? 어, 맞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혈에 대한 의미는. 그래서 수분대사 장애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요런 장애가 이루어지고, 요런 장애가 이루어지고, 그것을 표현을 담이나 어혈이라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뭐 연, 약, 유 이런 거 뭐 복 이런 건 다 그 완, 질, 에, 현 다 이렇게 읽어가시고 넘어가면 돼요. 활맥도 그렇고 맞, 맞, 맞고요. 근데 허와 실은 이제 유력 무력으로 따지면 돼요. 야, 글자 그대로. 그래서 맥은 이 정도 하고 넘어가요. 네, 됐습니다. 자, 이제.